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 아멘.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끌. 아멘. 우리의 마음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나라와 그 뜻을 위한 마지막으로 뜻하신 그곳에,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한 주간도 저희들을 품에 품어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지만 저희들 일주일 동안 살면서 너무 많은 걱정과 근심에 또한 하나님을 멀리하며 내가 좋고 내가 즐거운 대로만 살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지 못하며 하나님 생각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았고 말씀 읽지 않았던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 드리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다짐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고삼 친구들 기억하여 주시고 취업과 진학을 위해 애쓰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좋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며 특별히 믿음 잃지 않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중삼 아이들에게도 주님께서 동일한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배를 시작합니다. 우리들 마음 가운데 성령님 충만히 임하여 주셔서 이 귀한 시간 주의 말씀으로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아모서 칠 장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 듣고 올게요.
그러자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렇게 전했습니다. 아모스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왕에 대한 반란을 꾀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더 이상 그의 모든 말을 참을 수 없습니다. 아모스는 여로보암은 칼로 죽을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은 사로잡힌 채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아마샤가 아모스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예언자야, 여기를 떠나라. 유다 땅으로 가버려라. 거기에 가서 예언하면서 벌어먹고 살아라. 다시는 이곳 베델에서 예언하지 마라. 이곳은 여로보암 왕의 거룩한 곳이요 이스라엘의 성전이다. 그러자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예언자도 아니고 예언자의 아들도 아니다. 나는 단지 목자이며 무화과 나무를 기르며 사는 사람일 뿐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양떼를 치던 나를 불러내셔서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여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너는 나에게 이스라엘에 대한 예언을 하지 말고 이삭의 자손을 치는 예언을 그만두어라 하고 말했다.
너의 말 때문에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네 아내는 성에서 창녀가 될 것이며 네 아들과 딸들은 칼로 죽을 것이다. 다른 사람들이 네 땅을 빼앗아 나누어 가질 것이며 너는 낯선 땅에서 죽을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틀림없이 그 땅에서 쫓겨나 포로로 끌려갈 것이다. 아멘.
함께 본 아모스서는 아모스라는 선지자의 이름에서 이 제목이 왔습니다. 이 아모스라는 선지자는 남유다 사람이에요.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뉘게 되었잖아요. 거기에서 남유다 사람이에요. 그리고 원래는 양치고 무화과 나무를 재배하는 사람입니다. 양을 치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셔요. 이제 네가 예언해라 라고 하시면서 선지자로 부르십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남유다 사람인데 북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께서 이야기하게 하세요. 물론 주변의 다른 나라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이 아모스 선지자가 북이스라엘에게 전하게 되었을 그때의 북이스라엘의 상황은 어땠냐면, 예배는 형식에 맞춰 잘 드리는데 그들이 예배가 끝난 이후에 일상에서의 삶이 전혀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서너 가지 죄가 있는데 아, 그 죄를 지적하실 때에 이 말씀을 하셔요. 근데 우리도 사실 그렇잖아요. 예배 드릴 때, 교회 올 때에 우리의 어, 모드는 그리스도인 모드고 밖에 나가서 살면 또 일상의 모드로 바뀌어버리잖아요. 교회 와서는 아, 얌전하고 믿음 좋은 척하지만 또 밖에 나가면 또 그렇잖아요. 이해할 수 있어요. 이 북이스라엘이 그렇게 했잖아요. 근데 이네들은 그것을 더 악하게 했답니다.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을 보면 이래요. 은을 받고 의로운 사람을 팔아버려요. 그러니까 돈을 받고 어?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 아닌데 돈 받고 거짓으로 아, 이렇게 증인을 해주고 막 몰아서 그 사람을 이렇게 내치는 거죠. 근데 그걸 돈을 받고 그랬다는 거예요. 또 가난한 사람을 신발 한 켤레 값에 팔아버린대요. 아, 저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야. 저 사람한테 돈 쓸 게 아니야. 저런 사람은 그렇게 대접받아도 괜찮아 라고 하면서 신발 한 켤레 값에 팔아버린다는 거예요. 또 흙을 밟고 지나가듯이 가난한 사람을 밟고 다닌다는 거예요. 연약한 자들을 길에, 연약한 자들이 이렇게 길을 갈 때에 또 혹은 그들이 어떤 일을 진행할 때에 나는 힘 있는 사람이니까 저 사람들이 막 하는 저 일에 내가 일부러 막 방해를 놓는 거예요. 또 아버지와 아들이 한 여자와 잠자리를 같이 한다는 거예요.
그 예배할 때도, 예배하고 나서도, 또 예배하는데도, 예배의 모든 과정 가운데도 또 가난한 사람들의 빼앗아 그 돈을 가지고 범죄하는 데 썼다는 거예요. 이쯤 되니까 <laughs> 도대체 이 사람들은 무슨 예배를 드린 거지? 하는 생각이 들죠. 근데 얘기한 것처럼 예배의 틀은 너무 잘 지킨 거예요. 어, 예배 시간 십 분 전에 와서 기도하고 예배 시간 떠들지 않고 찬양할 때 찬양 열심히 하고 말씀 잘 듣고 딱 나가는데 나가면 그때부터는 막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때요? 예배 잘 드리고 있죠? 물론 이 말씀은 예배 잘 드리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예배도 잘 드리고 그 예배 이후의 삶의 모습도 잘해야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모스 선지자에게 환상을 보여주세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앞부분에 보면 칠 장 육 절에 다림줄로 재어보았다라는 거예요. 다림줄은 지금 여기 옆에 그림에 있죠. 우리 효민 간사님께서 그림 잘 또 좋은 걸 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다림줄로 재어보니 이게 삐뚤어져 있는 거예요. 건물을 올릴 때 다림줄이 삐뚤어져 있으면 올라가다가 무너지게 되거든요. 이 다림줄이라는 거는 결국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 하나님이 이게 바른 거야 라고 했던 그 기준에서 벗어나면서 점차 점차 무너지는 거예요. 사람이 어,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은 기준은 없어요. 각자 각자의 기준이 있죠. 그렇다면 그 다림줄이 사람들마다 다르다면 이거는 제대로 건물을 지을 수가 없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인 다림줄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세워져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기준이 우리의 다림줄이 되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막 아모스 선지자가 막 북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아마샤가 아모스 선지자를 만나요. 그러면서 아마샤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너는 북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선지자 집안도 아니고 너 아버지가 선지자도 아니고 너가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고 집안도 아니고, 야, 너는 뭐 지금 나쁜 예언이나 하고 있고, 야, 너희 동네로 가. 우린 필요 없어. 너희 동네 가서 네가 하고 싶은 얘기 마음껏 하고 그냥 거기서 살아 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대답했겠어요? 아, 그죠? 맞는 말이긴 하잖아요. 아모스 선지자는 북이스라엘 사람도 아니에요. 선지자 집안도 아니죠. 그리고 좋은 얘기를 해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아, 그래. 네 말이 맞다. 내가 오지랖이었네. 난 자격도 없지. 그래, 난 너처럼 선지자 집안도 아니야. 배우지도 않았어. 그래, 아유, 내까짓 게 뭐. 미안해, 돌아갈게. 이렇게 할 건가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왜 그건 아닐 수 있습니까? 조금 볼까요? 이 아모스 선지자가 뭐라고 대답하는지 봅시다. 이렇게 대답해요. 그래, 맞아. 나 북이스라엘 사람 아니야. 나 예언자도 아니야. 우리 가족 선지자 가족도 아니고 선지자 집안도 아니야. 나 교육받은 사람도 아니야. 그래, 나 네가 얘기한 대로 양치는 사람이고 무화과나무 재배하는 사람이야. 근데 말이다, 하나님이 양치는데 나를 부르셨어. 그래서 이 말씀을 하라고 하시는 거야. 너가 그렇게 막 얘기하는데 그래, 나 인정해. 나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그래서 뭐? 하나님이 하라고 하셔서 하는 거야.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니까. 멋있죠? 그래요. 이 아모스가, 야, 내가 그래도 잘 찾아보면 우리 친가 쪽으로 해가지고 저기 할아버지 할아버지의 사돈의 팔촌에 가면 야, 선지자가 한 명 있어. 그리고 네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우리 외가 쪽에도 할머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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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돈의 팔촌의 친척의 그 당숙의 그 손자의 손녀의 선지자랑 결혼한 사람이 있어. 이게 나 선지자 집안이야. 에잉? 이게 뭐예요? 야, 네가 어, 지금 어, 나 못 배운 사람이라고 하잖아? 야, 나 책도 많이 읽었어. 아, 이게 뭐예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그래요. 쿨하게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 나 못 배웠어. 선지자 집안 아니야. 그래서 뭐? 그래서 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그 일을 하라고 하셔서 내가 하는 거야. 그럴 거면 하나님께 따져. 나는 하나님의 선지자니까.
멋있잖아요, 여러분. 내가 그렇게 변명한다고 해서 내 상황이 바뀌어요? 내 진실이 바뀝니까? 아니에요. 바뀌지 않아요. 하지만 거기서 우리가 그래서 뭐? 그래서 뭐? 그래, 나는 기준이 안 돼. 하지만 그래서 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잖아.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아모스의 그 기백이 너무 놀라워요. 근데 왜 그럴 수 있을까요? 아모스 선지자는 그의 삶의 기준이 집안의 내력에 있지 않아요. 그의 삶의 기준이 내가 뭐 하는 사람인지 직업에 있지 않아요. 그 사람의 기준은 아까 다림줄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니까 내가 어떤 형편에 처한 사람이든지 어떤 상황에 있는 사람인지 내 백그라운드가 어떤 사람인지 그게 중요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딱 다림줄이 내려오면 그 말씀에만 딱 서 있으면 돼요. 다른 누가 뭐라 그래도 그래서 뭐? 나는 하나님의 기준에 서 있으니 나는 내가 하나님이 주신 그 일을 할 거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면 주변에서 뭐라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답게 뭐 한번 해봅시다. 길거리 지나가다가 쓰레기가 굴러다녀요. 이거는 그냥 우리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도 할 수 있는 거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니까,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니까 어 주술 수 있어요. 주워서 쓰레기통에 버릴 수 있어요. 근데 혹시 걔 중에 친구들이 아우 야 그 더럽게 손으로 아 너랑 같이 못 다니겠, 야 네가 어 그거 치우는 사람도 아니고 아 야 너 아유 왜 그래 라고 했을 때 여러분, 그래서 뭐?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잖아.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을 세우고 다림줄을 내려서 내가 거기에 딱 맞춰 살기로 다짐한 사람이잖아. 그래서 뭐? 아니요. 주변에 보이는 것에 다른 사람들의 눈에 저와 여러분을 맞추지 맙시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려진 그 다림줄에 우리를 맞춰요. 그래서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아유 왜 그렇게까지 해? 아니 왜 그렇게까지 해? 라고 얘기할 때 아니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나 그렇게 하는 거야. 야 너는 너의 집안을 봐. 야 네 머리를 봐. 아 네 공부를 봐. 네 등수를 봐. 야 너의 배경을 봐. 너가 그렇게 높은 꿈을 꿀 수 있는 사람이 아니야. 넌 솔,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지. 너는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니까?
그럼 우리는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그래, 맞아. 우리 집안 변호사 집안도 아니야. 뭐 법관 집안도 아니야. 정치인 집안도 아니고 뭐 대기업 집안도 아니야. 그래서 뭐? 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대로 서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꿈을 꾸며 지금 그 길을 가고 있는데, 그래서 뭐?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그 말씀의 기준을 따라 내가 가고 있는데, 그래서 뭐? 하나님이 나의 앞길을 인도하실 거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나는 그게 중요하지 않아. 여러분도 그래서 뭐? 라는 이 마음을 가지고 이번 한 주간 동안 부정적이거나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되지 않게 나를 자꾸 넘어뜨려 하는 사단의 유혹에, 세상의 미혹된 말에 속지 말고, 그래서 뭐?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다림줄을 내리고 그 기준대로 살아 하나님의 큰 뜻을 이뤄낼 거야. 믿음으로 고백하며 당당하고 자신있게 이번 한 주간도 살아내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모스 선지자는 양치는 사람이고 무화과 나무 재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마샤가 놀렸을 때, 그래 뭐 나는 그런 사람이야. 원래 그랬어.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고 하나님이 다림줄로 내려주신 그 말씀을 기준 삼아 내가 이 선지자의 일을 하고 있는 거야. 당당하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 세상 유혹과 세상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고는 그 미혹된 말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 삼아 다 물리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멋있게 살게 해 주십시오. 주변에 나를 억누르는 그 모든 말들을, 그래서 뭐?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다림줄을 달아 살고 있으니 너희들은 아무 말도 하지 마. 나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이야. 라는 자신감과 담대함과 또 멋짐으로 이번 한 주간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 드리는 귀한 예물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사용되어지는 곳마다 주의 승리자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옵시며, 특별히 우리 친구들 공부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물질이 부족하여 학업을 중단할 일이 없도록 각 가정마다 물질의 복을 주시고, 각 가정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인 그 다림줄로 잘 세워져 가는 놀라운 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삼들과 고삼들의 진학과 취업을 위해 하나님께서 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번 한 주간 또 아모스처럼 멋있고 당당하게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새중앙교회 모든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분들 그리고 가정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배 마쳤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 영상으로 들으신 후에 꼭 선생님들께 아, 카톡으로 연락해 주세요. 그러면 출석으로 또 인정이 되니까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외치고 그럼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멋있게 승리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